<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우리나라 경제 규모가 세계 십삼 위로 밀렸습니다. 원화, 원화 가치의 하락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수출도 부진하고 내수도 부진하고 전반적으로 경제 침체가 가장 큰 원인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재정의 경제성장 기여도가 축소된 것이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국가의 역할을 축소하는 재정 건전성에 집착할 것이 아니라 민생을 살리는 경제 건전성에 집중하기 바랍니다. 국세 수입도 지금까지 사십일조 원이 부족합니다. 역대급 세수 결손입니다. 긴축, 경기 침체, 세수 결손, 긴축의 악순환이 우려됩니다. 재정 투입으로 민간 소비를 활성화해서 세입 기반을 튼튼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시작해야 합니다. 자영업자와 중소기업, 대기업의 세부담 능력을 뒷받침할 수 있습니다. 둘째, 사람에 투자해야 합니다. 정부 지출이 일조 원 늘어나면 지디피가 일조 이천칠백억 원 증가한다는 한국은행의 통계가 있습니다. 셋째, 초부자 감세 철회입니다. 감세와 긴축을 고집했던 박근혜 정부는 결국 담배세 인상과 대기업 비과세 감면 축소 등 사실상 증세 정책을 펴서 이를 해소하려고 했습니다. 넷째, 내수 확대를 위한 종합적인 경제 전략이 필요합니다. 경기 침체에도 정부 지출이 구 년 만에 최저로 나타난 것은 재정 건전성이 좋아진 것이 아니라 미래의 재정 적자를 키우는 잘못된 정책입니다. 경제 건전성을 중심에 둬야 합니다. 세입 경정과 추경 편성부터 시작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어서.